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항공모함 ROKS 군산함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 한국 해군 전력의 중심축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 함정은 해군의 전략적 자주성과 작전 반경을 크게 확장시키는 상징적인 존재로 첨단 기술과 미래형 설계 철학이 완벽히 융합된 결과물이다. ROKS 군산함은 단순히 함재기를 운용하는 해상 플랫폼이 아니라 해상 공중지상 작전을 통합적으로 지휘할 수 있는 다기능 전력 지휘함의 개념으로 개발되었다. 한국 해군이 추진해 온 경항모 사업의 진화형 모델로 실질적인 항공작전 수행 능력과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를 기반으로 한 작전 통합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ROKS 군산함은 최신 기술을 활용해 기존 경항모보다 훨씬 향상된 성능을 보인다. 스텔스 기반 외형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면적을 최소화하고 복합 소재와 신세대 함체 구조를 채택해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확보했다. 길이 약 이백칠십 미터, 폭 육십 미터 급의 대형 함체 위에는 두 개의 엘리베이터와 넓은 비행 갑판이 자리 잡고 있어 F 삼십오 B 스텔스 전투기 이십여 대를 포함한 다양한 항공 전력의 운용이 가능하다. 또한 최신형 해상작전 헬기, 무인 정찰기, 해상 드론 등이 함께 탑재되어 다양한 작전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다. 전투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함정에는 고성능 함정 전투체계인 K I C M S가 탑재되어 있다. 이 시스템은 모든 센서, 무장, 항공자산, 그리고 위성 통신망을 통합해 실시간으로 전장을 분석하고 즉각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한다. 여기에 인공지능 기반 작전 지원 시스템이 결합되어 함정의 전투 상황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 전략을 제시한다. 한국형 이지스 체계와 유사한 고성능 레이더 시스템도 적용되어 해상 및 공중 위협을 동시에 감시하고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한다. 함정의 추진 시스템 역시 획기적이다. ROKS 군산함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여 연료 효율성과 작전 지속성을 극대화했다. 이 시스템은 기존 디젤 엔진보다 진동과 소음을 대폭 줄여 잠수함 탐지 및 피탐 확률을 낮추며 환경 친화적인 설계로 탄소 배출도 최소화한다. 최대 속도는 약 삼십 노트, 작전 반경은 만 해리를 넘어서며 장기간 해상에서 독립작전이 가능한 수준의 자율성과 내항성을 갖추었다. 내부 설계 또한 미래 해군 작전에 맞춰 최적화되어 있다. 항공통제센터는 디지털 홀로그램 기반의 작전 지도 시스템을 활용하여 모든 항공기의 위치, 연료 상태, 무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한다. 병참 및 정비 구역은 완전 자동화 시스템으로 운영되어 함재기 유지보수 효율을 높이고 로봇 보조 정비 시스템이 인력 부담을 줄여준다. 승조원 숙소와 복지시설 또한 최신 설계를 반영하여 장기 작전 시 피로를 최소화하고 높은 임무 집중도를 유지할 수 있게 했다. 무장체계 면에서는 근거리 방공을 담당하는 케이 시우스 이, 중거리 방공미사일, 그리고 대함 대공 복합유도 체계가 통합되어 있다. 특히 케이 시우스 아이아이는 초고속 회전포 기반의 자동 요격 체계로 접근하는 적 미사일이나 드론을 초단위로 탐지하고 격추할 수 있다.
여기에 국산 해궁 십오 미사일과 차세대 함대공 요격 시스템이 결합되어 전방위 방공망을 형성한다. 대함 공격 능력 또한 향상되어 함대함 미사일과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어 공격과 방어의 균형을 완벽히 갖춘 플랫폼으로 평가된다. ROKS 군산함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네트워크 전력 통합 능력이다. 함정은 다른 해상 전력, 공중 전력, 그리고 육상 지휘본부와 완벽히 연동되어 데이터와 명령을 실시간으로 공유한다. 이로 인해 전투 상황에서 해군뿐 아니라 공군과 육군과의 합동 작전 수행이 훨씬 빠르고 유연해진다. 예를 들어 F 삼십오 B 전투기가 적의 해상 목표를 탐지하면 군산함은 이를 즉각적으로 분석하여 다른 함정이나 지상부대에 전달하고 통합 대응을 실행한다. ROKS 군산함은 단순한 전투용 플랫폼을 넘어 재난구조 및 국제인도적 작전에도 투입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대규모 수송 능력과 의료 지원 시설을 갖춰 인도적 지원 임무 시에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특히 해상병원 구역에는 최신 의료 장비와 원격 의료 시스템이 설치되어 전시뿐 아니라 평시에도 다양한 국제협력 작전에 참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다. 이 항공모함은 한국 해군의 독자적인 기술력과 조선 산업의 발전을 상징한다. 대부분의 핵심 부품과 시스템이 국내 기술로 개발되어 해외 의존도를 크게 줄였다. 이는 한국의 방위산업 자립도 강화와 동시에 수출형 함정 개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앞으로 군산함을 기반으로 한 수출형 경항모 모델이 등장할 가능성도 높다는 평가가 나온다. ROKS 군산함의 등장은 단순한 무기체계의 도입을 넘어 한국 해군이 글로벌 수준의 항모 운용 능력을 확보했음을 의미한다. 동북아 해역에서의 전략적 균형이 새롭게 재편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한국의 해양 안보 정책에도 큰 변화를 불러올 것이다. 특히 주변국들의 항모 전력 확충 속에서 한국 역시 독자적인 항공작전 능력을 확보함으로써 해양 영토 방어와 국제해상 안보 협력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기반을 마련했다. ROKS 군산함은 미래형 전력의 핵심으로 대한민국 해군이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하는 결정적인 발판이 될 것이다. 첨단 기술과 전략적 사고가 결합된 이 함정은 단순히 하나의 전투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자주 국방 의지, 그리고 미래 비전을 상징하는 존재다. 군산함이 완전한 전력화 과정을 거쳐 실전에 배치된다면 이는 단순히 해군력의 향상에 그치지 않고 국가 안보 패러다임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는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제 대한민국 해군은 ROKS 군산함을 중심으로 한 차세대 해상 전투 체계를 완성해 나가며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신뢰받는 해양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하고 있다. MA auto reviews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차세대 해군 전력과 미래형 군사 기술에 대한 최신 리뷰와 분석을 지속적으로 다룰 예정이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깊이 있는 국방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된다. MA auto reviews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